아듀부부입니다. 만들어봤습니다. 꿔바로우 치킨 순대떡볶이
나도. 맛있다.
아주 깔끔합니다. 개발자 상 줘야 돼요. 플라스틱이 녹더라고. 제일 맛있는 햄버거가 아니었나.
아일린?
듀크 아듀부부입니다.
이거 이번에 편스토랑에서 새로 나온 오짬 어묵바. 진짜 진짜 잘 팔리고 있거든요? 이거 지금 투 플러스 원이어서 가게에 열두 개 있던 거 다 팔렸어.
그래요? 음, 제가 원조를 불러드릴게요. 무슨 맛이 나는지 상상해보세요.
양파, 불맛 베이스, 설탕, 오징어맛 시즈닝, 오징어, 청양고추, 쿡페이트, 데트시닝, 글래신, 글루탐산 나트륨 제제, 글루탐신 나트륨.
상상이 되세요? 무슨 맛인지? 이런 핫바 종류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냥 오징어 어묵바잖아.
저 오징어 별로 안 좋아해요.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아!
그래도 맛은 볼게요. 일단 향은 음... 요리된 오징어 냄새. 오징어 잡으면 같이 꼭 소리 그렇게 낼 것 같지 않아요?
아니 뭐 비둘기 소리 같아.
비둘기는 이거지.
왜 이러는 걸까요? 어때? 맛있어?
맛은 있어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맛은 아니라서 좀 매운 거예요. 음.
어? 음, 나쁘지 않은데? 음, 맛있어요.
음.
아, 하나도 안 매운데 그리고?
오징어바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소주 한 잔 먹으면서 음!
안주야?
너!
<clears throat> 귀, 귀여워.
아, 죄송합니다. 오징어가 튀어나왔네. 살려고. 소주 한 잔 그냥 간편하게 마실 때 같이 먹으면 개운할 것 같아요. 아, 여기 써있네. 짬뽕 맛이네. 오징어가 들어가 있는 짬뽕 어묵바.
어묵바.
음, 그러니까 소주가 생각나지.
디저트 준비할 거예요. 일단 과자부터 먹자.
음.
초코 추러스 맛이거든요. 아, 맞다. 나 근데 한국 와서 신기했던 게 뭐냐면요. 이거 치토스 미국에는 완전 짠 치즈인데 한국에서 파는 게 매콤달콤한 맛이랑 스모키 바비큐.
음.
처음 봤어, 한국에 와서.
시식.
일단 냄새는 진짜 추러스 같기는 해요.
자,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요. 음.
이거 막 엄청 달지도 않고 아형
음. 향도 잘 입혔어요. 추러스의 향.
뭔가 계피향도 조금 있고.
음.
일단 전 이거 추천.
추러스 과자를 뜯어가지고 저기 고양이 한 마리가 멀리서 향을 맡고 있어요.
먹어볼래? 근데 초콜릿이라서 안 돼.
딱딱한 거를 먼저 먹고 싶네요.
이거 기존에 있던 그거거든요? 이번에 신제품으로 나온 게 뭐냐면 친환경으로 바뀌었잖아.
음, 음.
플라스틱도 다 친환경인 거래요. 그래서 이번에 다 새로 발주를 했어.
네. 일단 씨유 마카롱의 특징은 과자랑 안에 크림이 따로 놀지 않아요. 굉장히 잘 어울린다. 그게 특징이고 식감이 아주 꾸덕하고 쫀득쫀득해.
끄덕. Sticky sticky.
어.
마카롱이 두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되게 부드러운 마카롱이랑 쫀득한 마카롱이 있는데 편의점 건 거의 다 쫀득하더라고요.
음.
아, 맛있어요 진짜.
가성비는 짱이다.
마카롱도 남겼다가 제가 친구들 오면 주기로 하고요. 아, 요거 흑임자 찰떡꼬치. 음, 십이 년, 십삼 년 전에 일본 놀러 갔을 때 편의점에 이런 게 있었어요. 똑같이 생겼는데 경단이 꽂혀 있었고 소스가 그 꿀 같은 거. 겉으로 보기에는 와, 너무 달짝지근하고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이 쫀득해 보이는 그게. 우리 일본 애니메이션이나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주인공들이 막 쫀득 하면서 음, 이렇게 먹잖아요. 그런 거를 상상을 하고 깠어요. 그냥 그랬거든요. 요것도 혹시 그럴까봐 살짝 두렵긴 한데, 그래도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죠? 너도 좋아한다고? 너는 몸매가 떡 같잖아. 저 머리만 살짝 보이네.
<laughs>
빠바 둥둥. 음, 떡이에요.
안에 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네, 있어요. 그 소스가 있어요. 흑임자 소스가 들어있고요. 거기에 살짝 떡을 촉촉하게, 음, 촉촉하게 만들어주면서 입안에서 씹었을 때 어우러질 수 있도록 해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안에가 촉촉해. 근데 떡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긴 하다.
음, 전 떡도 별로 안 좋아해서.
떡도 안 좋아한다니. <laughs> 말이 되냐고. 오징어도 안 좋아한다.
핫바 종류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 오징어 별로 안 좋아해. 전 떡도 별로 안 좋아해서.
뒤에서 우리 자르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떡을 안 좋아한다 그랬지 치유를 안 좋아한다 그랬나? 떡 좋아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만족할 만한 그런 쫀득함의 떡입니다. 자, 다음 티피. 요거는요, 원래 우리나라에 있었던 겁니다.
아, 진짜?
어, 팔십 년대 제가 어렸을 때 있었던 거죠. 이거, 예, 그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진짜?
이거 사실 신제품이 아니에요. 디자인만 바뀌어갖고 나온 거지. 이걸 왜 티피라고 했을까요? 근데 이름이? 어, 이건 신제품이네. 원래는 이거 땅콩이 들어가 있어야 티피거든요.
프레첼이 있네, 오빠.
아, 프레첼. 음, 이거 좋다.
그래서 진짜 바삭하구나.
이거 좋습니다.
뭔가 딱 단짠.
음, 최첨단 기술이 들어간 공기 마개까지 있기 때문에 맛의 변형이 거의 없을 것이다. 자, 요거는 굳이 안 열어볼게요. 밀크 두드
더츠야, 더츠.
덧 우유에 덫에 걸린, 예, 바로예요.
<laughs> 박스 안에 바로지.
이게 해외 스타일이 다 이렇더라고. 우리나라는 박스 안에 비닐 포장이 또 따로 돼 있잖아요. 해외에는 이렇게 바로 내용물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하나만 먹어봐. 아이고.
음?
이거 완전 그냥 쫀득한 카라멜이죠? 그거에 그냥 초콜릿 조금 코팅된? 아, 그래? 이것도 <laughs> 카라멜 별로 안 좋아한다고 <laughs> 말해요. 어, 이거
맛이 없는 게 아니고요. 꼭 한 개씩 드세요.
<laughs> 내가 하나 먹어.
일단 이건 초콜릿이라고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카라멜 사탕인데 오빠 운전할 때 졸립다고 했잖아.
음.
이거 먹으면 되겠다.
아.
얘는 지금 이걸 씹어도 씹어도 계속 끈적하게 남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에 신경을 진짜 많이 쓰게 돼.
객관적으로 평가하자면 맛있고, 여기 지금 삼십 퍼센트의 지방을 뺐다 그랬는데 처음 먹었을 때 느낌이 탄 맛이 난다라는 느낌, caramelizing이라고 하잖아요.
음.
그 타, 살짝 탄 향이 난단 말이에요.
그 크렘 브륄레 위에 있는 것처럼.
어어어.
음.
그래서 굉장히 고급지다, 그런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초콜릿보다는 카라멜 캔디. 초콜릿 맛은 거의 안 나, 안 날 정도로.
어. 자, 다음은 요거는 뭐 워낙 유명하니까 비요뜨 다 아시죠, 이거?
아! 요구르트 초코 크리스피? 초코 시리얼이랑 초콜릿 조그만한 것들?
음. 자, 맛보세요. 여기는 본부 지금 어두운 행성으로 들어가고 있다. 조금씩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고 뒷일부터 다. 다음. 다를 게 없어요. 내가 너무 평범해서요.
근데 잠깐만, 이거는 <laughs> 리뷰 같지가 않잖아.
음.
이거 그냥, 그냥 우리 장난 같잖아.
그럼 뭐 같은데요? 아니, 먹으면서 <laughs> 이렇게 네, 됩니다.
이래도 돼? 진짜로? 근데 뭔가 리뷰 들으려고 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막 장난처럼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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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진지하게 원재료부터 시작. <laughs> 저는 알로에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알로에 자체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나 오빠 알로에 음료 마시는 거 본 적이 없는데.
그건 안 먹지. 차라리 그거 먹을 바에 그거 먹지. 코코팜.
어때?
다음. 아! 이거 왜 그런지 알겠어. 이거 면역에 필요한 아연이 함유돼 있대요. 이거 아연 맛 때문에 그러네.
아, 나 이거 이렇게 찍어도 되나 싶어.
아니, 알로에베라 두 배? 한 배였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찍으려고 한 게 아닌데.
자, 다시 시작합니다. 자, 진정, 진정해.
음. 일단 요거트 치고 되게 묽지 않아? 그치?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트 제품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가 알로에 요거트를 먹어본 기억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
알로에가 코코팜처럼 그렇게 씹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얘는 거의 야채처럼 씹혀요.
음.
그게 조금 이상한 것 같아.
야채.
아삭아삭거려. 근데 요거트 자체는 되게 맛있어.
음. 샐러드 드시는 분 요거트에 자, 같이 버무려서 좀 드시기도 하죠, 가끔.
요거트 드레싱?
어.
아, 아, 아.
그걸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게.
어, 이 자체로 쓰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게 살짝 단맛도 잡아주고 상큼함도 있다 보니까 샐러드에 굉장히 어울릴 것 같다. 자, 그럼 다 먹어봤나요?
네.
음.
와, 근데 첫 리뷰 찍어보는 거여가지고 부족한 면도 없지 않아 있는데 계속 찍어가면서 해보고.
리뷰 재밌다. 음.
일단 되게 재밌었어요.
음.
오빠랑 얘기하면서 먹으니까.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어.
저희가 지금 약간 장난치면서 리뷰를 했긴 했지만 맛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데는 정말 객관적으로 확실히 느낀 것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린 것 뿐이고, 절대 막 오버했거나 진짜 맛없는데 잘 보이게 해주려고 그런 마음으로 먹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
응, 맞.
그 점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어, 매운 걸 잘 먹는 사람, 매운 걸 못 먹는 사람 입장으로서 느낌이 어떤지 설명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러면 또 신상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아듀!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안녕.
씨유 거 다 드세요.